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 섭리를 깊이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얼마나 아름답고 질서정연한 곳입니까? 푸른 하늘, 맑은 공기, 굽이치는 강물, 울창한 숲, 그리고 수많은 생명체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우연히 생겨난 것일까요? 창세기 일 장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라는 웅장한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혼돈하고 공허했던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질서가 생겨나고 아름다운 세계가 펼쳐지는 놀라운 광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팔 절 말씀은 바로 이 창조의 과정 가운데 중요한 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라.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이 짧은 구절 속에 담긴 하나님의 깊은 뜻과 우리 삶에 주는 메시지를 함께 묵상하며 큰 은혜와 도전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앞서 육 절과 칠 절에서 하나님은 물 가운데 궁창을 만드시고 그 궁창으로 물을 나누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궁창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라키아라고 하는데 이는 두드리다, 펴다, 넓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치 금속을 두드려 얇게 펴듯이 하나님께서는 혼돈한 물들을 가르시고 넓고 견고한 공간, 즉 궁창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 궁창은 단순히 공간적인 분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 이전의 상태는 깊은 물, 즉 혼돈과 무질서로 가득 찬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혼돈 속에 질서를 부여하시기 위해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궁창 아래의 물은 바다와 강, 호수 등을 이루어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했습니다. 반면 궁창 위의 물은 대기권 위의 수증기층이나 구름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지구의 기온을 조절하고 비와 눈을 내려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어려움과 혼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마치 창조 이전의 혼돈한 물과 같은 상황에 놓일 때 우리는 막막함과 절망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창세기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을 제시합니다. 혼돈 가운데서도 질서를 창조하시는 하나님, 무질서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빚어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분은 우리의 혼란한 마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시고 얽히고 설킨 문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할 능력을 주십니다. 마치 궁창을 통해 물이 나뉘어 질서가 잡히듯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초를 놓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궁창을 통해 물을 나누신 사건은 단순히 물리적인 분리를 넘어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을 나누신 하나님의 행위는 구별하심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며 그분의 백성 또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떠나 은둔하며 살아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의 가치관과 방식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따라 살아가는 구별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이 분명히 나뉘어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듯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고유한 역할과 책임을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성실히 수행해야 합니다. 직장, 가정, 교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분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신 목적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유혹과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궁창으로 나뉘었던 물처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분명한 기준을 붙잡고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비추고 있는지 끊임없이 점검하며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적인 경계를 굳건히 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은 각 창조의 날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째 날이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궁창이 창조된 날은 둘째 날입니다. 첫째 날 빛이 창조되었지만 아직 땅과 바다가 형성되지 않았고 셋째 날 비로소 땅이 드러나고 식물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둘째 날은 창조의 과정 가운데 아직 완성되지 않은 중간 단계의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둘째 날의 기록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교훈을 줍니다. 우리의 삶 또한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성장, 성품의 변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를 필요로 하는 과정입니다. 때로는 눈에 띄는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답답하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둘째 날의 세계가 아직 완전한 모습을 갖추지 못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둘째 날에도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창조 역사를 이어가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궁창을 만드시고 물을 나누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끊임없이 역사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때로는 더디게 느껴지고 답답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그분의 때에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둘째 날의 의미를 기억하며 인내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해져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 혼돈에서 질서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 그리고 인내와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궁창을 통해 혼돈한 물을 나누시고 질서를 창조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혼란 속에서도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평안과 질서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둘째 날의 의미를 기억하며 인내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십시오. 이 모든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창세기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 귀한 깨달음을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혼돈 가운데 질서를 창조하시고 저희를 세상과 구별하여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며 인내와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에도 때때로 혼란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통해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믿음의 여정이 더디게 느껴질 때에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시고 서로 격려하며 사랑 안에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